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권민아 정신병. 권민아 극단적 선택. 마지막 메시지 공개. 그룹 AOA 출신 권민아가 극단적 선택을 시도하기 전 한 팬과 나눈 메시지가 공개됐다. 지난 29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권민아 팬이 공개한 DM이라는 제목의 게시물이 올라왔다. 캡처 사진에서 한 팬은 권민아에게 가끔씩 제가 고민이 있을 때 위로받기 위해 보고 듣는 노래 영상과 글이다라며 링크를 보냈다. 이어 민아님께 조금이나마 용기가 되고 힘이 됐으면 해서 전달한다라고 덧붙였다. 이에 권민아는 오전 3시에 지금 그냥 저는 다 스탑 중이다. 소속사 오빠에게 맡기고 8월 초에서 중순까지는 머리를 식히고 당분간은 아무런 생각을 안 하고 지내고 싶다면서 잘 지내고 있으니 너무 걱정 마시라라고 답했다. 앞서 29일 한 매체는 권민아가 이날 오전 자택에서 극단적 선택을 시도한 뒤 지인에게 발견돼 병원으로 이송됐다고 보도했다. 발견 당시 권민아는 과다 출혈 상태로 권민아와 갑자기 연락이 닿지 않는 것을 걱정한 지인이 집을 방문했다가 그를 발견하고 빠르게 119에 신고한 것으로 알려졌다. 인근 병원으로 이송된 권민아는 응급봉합 수술을 받았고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전해졌다. 한편 2019년 5월 AOA를 탈퇴한 뒤 배우로 전향한 권민아는 지난해 7월 그룹 활동 당시 리더 지민으로부터 지속적인 괴롭힘을 당했다고 폭로했다. 논란이 커지자 지민은 AOA를 탈퇴하고 활동을 중단했다. 최근에는 SNS를 통해 비연예인 남자친구를 공개한 뒤 양다리 논란에 휩싸였다. 양다리 논란으로 물의를 빚은 그룹 AOA 출신 배우 권민아가 심리적 폭주 끝 다시 한번 극단적 선택을 시도해 우려가 커지고 있다. 한 매체에 따르면 권민아는 이날 오전 자택에서 극단적 선택을 시도한 뒤 지인에게 발견돼 병원으로 이송됐다. 발견 당시 권민아는 과다 출혈 상태로 권민아와 갑자기 연락이 닿지 않는 것을 걱정한 지인이 집을 방문했다가 그를 발견하고 빠르게 119에 신고한 것으로 알려졌다. 인근 병원으로 이송된 권민아는 응급봉합 수술을 받았다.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으나 이날 오후까지 의식은 회복하지 못한 상태로 전해졌다. 극단적 선택 전 권민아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전 남자친구와 주고받은 대화 내용을 공개하며 개방된 심리를 표출하기도 했다. 전 남자친구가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을 통해 자신과 전 여자친구에게 사과한 직후였다. 해당 글에서 권민아는 너 카톡 내가 캡처해서 올릴까봐 이 이후로는 거짓 섞어서 보내더라? 잠수 타지 말고 연락해라며 내가 거짓말한 거 다 밝히겠다고 해놓고 전 여자친구한테 돈 빌린 거에 대해서만 적었더만? 난 몰랐던 사실이었다고 적었다. 연락 안 하고 있었다며 전 여친 뒷담화하고 연락 안하고 사이 별로인지 오래됐고 내가 매달려서 만나고 가정사 힘든 거 다 이야기해놓고 동정심 다 만들어놓고 전 여자친구분 글 보고 최근까지 아주 알콩달콩 연락한 사실 알게 돼서 모든 게 거짓말인 거 알게 됐고 쫓아보냈지라며 자신이 전 남자친구에게 속았다고 암시했다. 전 남자친구와 교제하던 짧은 기간 동안 자신의 카드만을 사용해 금전적 손해를 크게 보기도 했다는 권민아는 잠수 타지 말고 연락하라면서 너희 어머님이 나더러 모든 걸 잃었으니 나보고 책임지라고 양심이 있으면 대응도 하지 말라고 했지. 근데 그 말들을 이유 없을 것 같은데 사람이면 내 입으로 내가 한 말들 행동들 입장문 적어주길 바란다. 녹취록, 카톡 전부 다 밝히기 전에라고 경고했다. 권민아는 최근 SNS를 통해 남자친구를 공개한 뒤 양다리 논란이 일자 헤어지고 얼마 안 돼서 만나게 된 것은 눈살 찌푸려질 수 있는 걸 이해하지만 허위글로 인해 상처받고 싶지 않다며 남자친구의 양다리 의혹을 부인했다. 이후 전 여자친구 A씨가 온라인 커뮤니티의 대화록 등 증거물을 공개하며 권민아가 거짓말을 한 것이라고 밝혀 논란이 커졌고 결국 권민아는 사과 후 자숙하겠다고 밝혔다. 이 같은 사생활 이슈로 권민아에 대한 악플이 많아지고 앞서 논란이 됐던 AOA 내 왕따 폭로의 과정에 대해서도 부정적 인식이 고개를 들자 권민아는 왕따 가해자가 아닌 피해자라며 리더 심지민으로부터 폭력적인 언행을 수년간 들어왔다고 재차 폭로, 인터넷을 달궜다. 그러던 중 권민아는 급기야 극단적 선택을 시도하면서 극도로 불안정한 심리 상태를 보여주기에 이르렀다. 이에 일부 악플러를 제외한 다수 누리꾼들은 제발 건강을 회복하길, 마음은 알겠으니 더 이상 SNS를 하지 말고 건강 회복에 전념했으면 좋겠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안타까워하고 있다. 그러나 아직 의식은 회복하지 못한 상태로 전해졌다. 2019년 5월 AOA를 탈퇴한 뒤 배우로 전향한 권민아는 지난해 7월 그룹 활동 당시 리더 지민으로부터 지속적인 괴롭힘을 당했다고 폭로했다. 논란이 커지자 지민은 AOA를 탈퇴하고 활동을 중단했다. 최근에는 SNS를 통해 비연예인 남자친구를 공개한 뒤 양다리 논란에 휩싸였다. 권민아는 이날 자신의 SNS를 통해 AOA 전 남자친구와 관련된 논란에 대해 장문의 심경글을 게재하기도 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